경제 기본 상식, 금융 문맹 탈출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나가는 경제방송 전문 아나운서 권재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매파와 비둘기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금리란 무엇인가? 쉽게 말해 이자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은행에서 A라는 사람이 돈을 빌리면 이자율에 상응하는 금액을 은행으로 지불하게 되죠. 반대로 A라는 사람이 은행에 돈을 저축하면, 쉽게 말해서 은행에 돈을 빌려주면 은행은 A라는 사람에게 상품 가입 시 체결한 금리에 따라서 이자를 지급하게 됩니다. 요즘 미 연준도 그렇고 국내 금통위도 그렇고 금리 인상이 시장의 화두인데요. 사실 원래 제로금리였다가 최근 금리를 조금씩 계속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경제기사를 읽다 보면 많이 보이는 용어가 있습니다. 바로 매파와 비둘기파입니다. 이 용어는 통화정책인 금리 인상 또는 인하를 결정하는 사람들의 성향을 구분하는 말로 쓰이고 있는데요. 자, 그럼 통화 정책에 대해서 또 짚고 넘어가야겠죠. 한국은 한국은행이 있고요. 미국은 연방준비위원회, 줄여서 FED가 있습니다. 이 중앙은행의 역할은 화폐를 발행해서 통화량을 조절하는 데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경제 상황에 따라서 한은이나 FED가 시중에 돈을 이렇게 뿌리기도 하고 또 회수해가기도 하는 겁니다. 이런 행동 자체를 통화 정책이라고 하는데요. 이 정책은 투표권을 가진 사람들의 회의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결정하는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매파와 비둘기파로 나뉘는데요. 먼저 매를 떠올리면 매서운 눈과 날카로운 발톱 같은 이런 강한 이미지가 떠오르죠. 매파의 뜻은 강경하고 보수적인 사람들을 부르는 용어입니다. 물가 안정을 위해서 긴축 정책을 펼쳐서 금리 인상을 주장합니다. 시중의 통화량을 줄여서 사람들이 투자를 멈추고 저축을 하게 되는 거죠. 은행 이자가 비싸지니까요. 영어로는 매가 hawk이라서 이런 사람들을 hawkish하다라고 외신에서는 언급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비둘기를 떠올리면 하얗고 부드러운 이미지가 연상이 되죠. 비둘기파는 경제 성장을 위해서 금리 인하를 주장합니다. 물건값은 그대로인데 돈은 많이 풀려서 화폐 가치가 낮아지면 사람들은 소비를 많이 하게 되고 투자도 또 많이 하게 돼서 시중에 돈이 많이 흐르게 되겠죠. 그럼 자금이 원활하게 흐르고 경제가 또 활성화됩니다. 금리를 인하하면서 경기를 부양하자는 겁니다. 영어로 비둘기가 dove라서 비둘기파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을 dovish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물론 성향이 어떻게 두 개로 나뉘겠어요. 올빼미파도 있습니다. 매파도 비둘기파도 아닌 사람들, 탄력적인 통화 정책을 선호하는 사람들을 바로 올빼미파라고 합니다. 이창용 후보자가 대표적인 올빼미파에 속합니다. 앞서 우크라이나 사태와 경기 하방 위험을 언급했었기 때문에 비둘기파라는 언론 보도가 많았었는데, 이창용 후보자는 비둘기, 매파로 나누는 건 적절하지 않다. 데이터 변화에 따라서 어떨 땐 매파가 되고 어떨 땐 비둘기파가 될 것이다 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경제기사에서 매파, 비둘기파에 관련된 이야기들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연이은 매파적인 발언을 쏟아냈다. 또 파월 의장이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하면서 뉴욕 증시가 올랐다. 이런 기사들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이런 기사 볼 때마다 아, 지금 미국의 통화정책은 이렇구나. 또 한국은행의 통화정책은 이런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경제 기본 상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더 알찬 내용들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오늘 내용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